여러분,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AMD CPU 알리발 십오 주년 생일 파티 특가가 찾아왔습니다. 이거 놓치면 진짜 후회할지도 몰라요. 먼저 Ryzen 파이브 구천육백 엑스가 무려 오 점 사 기가헤르츠의 육 코어 십이 스레드로 단돈 백이십 점 사일 달러. 이 가격이면 거의 치킨 몇 마리 값인데 게임도 하고 영상 편집까지 가능하니까 가성비 끝판왕이죠. 자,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. Ryzen 세븐 구천칠백 엑스는 팔 코어 십육 스레드에 무려 오 점 오 기가헤르츠 속도로 최종 백팔십팔 점 칠이 달러인데 여기서 꿀팁! 다른 제품 열 달러만 더 담으면 추가 할인으로 백칠십이 점 구구 달러까지 내려갑니다. 이 정도면 거의 구매를 안 하면 손해 수준 아닌가요? 그리고 게이밍 끝판왕 Ryzen 세븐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는 놀라운 캐시 메모리로 게임 성능을 극대화했는데 이번 특가로 단돈 이백사십사 점 구구 달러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이 가격이면 게임 속 적들이 CPU 성능에 놀라서 도망갈지도 모르겠네요. 가성비의 전설 Ryzen 파이브 오천육백은 놀랍게도 오십삼 점 삼 달러, 토스뱅크 마스터카드로 결제해도 오십오 점 삼 달러밖에 안 합니다. 이 가격이면 친구들한테 자랑할 때 야, 내 CPU 치킨값보다 싸다 라고 당당히 말할 수 있겠죠? Ryzen 세븐 오천칠백 엑스 역시 믿기 힘든 가격인 칠십일 점 영팔 달러에 만나볼 수 있으니 지갑 열 준비 확실히 하셔야겠어요. Ryzen 파이브 팔천육백 지는 최신 에이엠 파이브 소켓으로 업그레이드를 생각하는 분들께 딱 좋은 선택인데 이번 특가로 무려 백 점 육삼 달러에 구매 가능합니다. 마지막으로 Ryzen 파이브 팔천사백 에프는 단돈 육십 점 구구 달러에 만나볼 수 있는데요. 이 정도면 씨피유를 사는 건지 커피 몇 잔 값을 내고 있는 건지 헷갈릴 정도입니다. 여러분, 이런 가격은 진짜 생일 파티에서만 가능한 거 아시죠? 이번 이벤트는 AMD 팬들에게는 축제와도 같은 기회입니다. Zen 파이브 아키텍처부터 피씨아이 사 점 영 지원까지 최신 기술이 집약된 씨피유들을 이런 가격에 만날 수 있다니 에이엠디의 생일 파티가 아니라 우리의 축제가 아닐까요? 특히 게이밍 유저라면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. 고사양 게임을 즐기면서도 예산을 절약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니까요. 게다가 알리익스프레스의 다양한 할인 코드와 결제 할인까지 활용하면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으니 계산기를 두드려보세요. 여러분의 지갑을 행복하게 만들어줄 이번 AMD CPU 특가 이벤트를 놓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클릭해서 구매하시면 다음 생일 파티 때는 여러분이 자랑하는 차례일 겁니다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